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어떻게 손실을 열심히 확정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이득을 본다고 하면서 좋아하시면서 모빅을 파셨을 거고, 누군가는 손실을 즐긴다면서 모빅을 열심히 매수하고 계시겠죠. 저는 후자에 속합니다. 어, 전자에 속하신 분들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후자에 속하신 분들에게도 감사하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자, 지난 일주일 동안 제가 올렸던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주셔서 어, 감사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다음 영상은 내가 어떤 영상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어, 오늘은 중동에 관련된 문제를 우리가 한번 어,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러면서 모빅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자산인가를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먼저 유럽에서 그리고 또 영국에서 일어났던 그 뉴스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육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인데 영국에서 어, 전체 아동의 약 삼분의 일이 결식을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뉴스가 세계적으로 토픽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뉴스가 있냐면 작년 이맘때쯤이었는데 유럽 전역에서 어, 그 가스값이 그 러우간 전쟁으로 인해서 수출 판로가 러시아로부터 막혔잖아요. 수입 판로가. 그렇게 되면서 가스값이 폭등하고 석탄값이 폭등하면서 어, 겨울철 난방의 문제가 있다. 그러면서 어, 올 겨울, 어, 작년 얘기죠. 작년 겨울 유럽에 동사자가 속출할 것이다. 막 이런 충격적인 뉴스가 실제로 나왔었습니다. 물론 다행히도 유럽이 따뜻한 겨울을 보냈고 겨울이 되기 전에 어, 많은 에너지 문제가 좀 해결이 또 되었었고요. 실제 그 에너지 가격도 좀 안정화가 되었었죠. 그래서 현실이 되지는 않았었던 경험이, 경험이 있는데, 물론 이게 현실이 되지는 않았지만 현실이 될 수도 있었다는 걸 우리가 잊지는 말아야 되겠죠. 이 부분이 나중에 중동과 우리나라의 그 관계에서도 현실이 될까봐 저는 좀 걱정이 되는데, 그 부분에 앞서서 잠깐 중국 관련된 뉴스도 또 잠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어 최근 들어서 디플레이션 전조 증상을 보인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약 몇 달째 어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가 동시에 하락한다고 지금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요. 그 문제가 우리나라에 그대로 영향을 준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겠죠, 또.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수출 물량의 상당수가 중국으로 들어가서 중간재가 돼야 되는데, 중국에서 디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아무리 중국이 열심히 수출하려고 해도 중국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우리나라가 수출 다변화가 되기 전에 우리나라도 분명히 영향을 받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중국이 앞으로 몇 달간 더 계속해서 그 증상이 일어나면 유지가 된다면, 그리고 정말로 중국이 디플레이션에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나라에도 또 한 차례 지금보다 조금 더 혹독한 경상수지 적자 문제가 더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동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작가님께서 지난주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앞으로 동아시아보다는 중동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고 가정을 하신다 하셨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듣고서 아, 중동이 관련된 문제가 생기면 우리나라에는 어떤, 어, 미래가 어, 펼쳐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잠시 해봤는데요. 이걸 고민하면서 유럽을 고민했던 거예요. 왜냐면 실제 러우간 전쟁으로 인해서 그 피해를 유럽에서 전부 다 고스란히 입었잖아요. 그러면 중동에서 만약에 이런 문제가 중동 화약고가 터진다고 가정하면, 전쟁이 일어난다면 그 직접적인 영향을 우리 한국에서 분명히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영국에서 있어, 일어났었던 그 삼분의 일 아동에 대한, 아동의 결식에 대한 문제가 한국에서도 일어날 수 있었다는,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가정입니다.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준비하세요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처구니 없게도 이런 이십일 세기에 영국에서 그런 뉴스가 실제로 일어났고 우리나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람, 않나, 아, 일어나지 않는다는 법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동에서 정말 화약고가 터지게 된다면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이것에 대해 준비할 수 있는 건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이제 이미 우리는 알고 있죠. 이것을 제일 안전하게 우리나라가 그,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건 어떤 자산인가요? 딱 두 가지가 있죠. 비트코인과 모빅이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는 모빅이 더 중요하죠. 물론 비트코인이 중요하신 분도 몇 분 계신 걸로 알고 있긴, 있, 있겠지만요. 실제로 중요한 거는 우리에겐 모빅이죠. 왜냐하면 고민을 한번 해보자고요. 어, 이미 작가님께서도 어저, 그저께 영상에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위상이 같아요. 모빅과 비트코인은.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문제가 없다면 모빅에도 문제가 당연히 없습니다. 그 말인즉슨 무슨 변고가 생겼을 때 모빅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승폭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모빅으로 우리 가족을 부양할 수 있고 가족의 앞날을 책임질 수 있는 시기가 올 수도 있다고 가정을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실제로 올, 올 봄쯤에 영국에서는 그런 결식아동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뉴스에 나왔었거든요. 우리도 준비를 어느 정도는 가정을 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작가님께서 한 구 년쯤 전에 그 비트코인 처음 사셨을 때 약 삼십에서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요 정도쯤 사셨을 때 그 당시에 비트코인의 가격의 변동폭을 우리가 지금 봤었잖아요. 그리고 기억하고 있잖아요. 작가님 말씀을 통해서. 자, 지금 모빅의 가격 변동폭을 보시면 어떠신가요? 저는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볼륨이 비트코인과 모빅이 볼륨 자체가 작기 때문에 당연히 변동폭이 지금 모빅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게 기회라는 거죠. 작가님이 모, 그 비트코인을 사셨을 때 그 기회가 지금 우리에게는 모빅으로서 기회가 있는 거예요. 이 귀한 모빅을 작가님이 사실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아쉬움을 말씀, 아쉬움을 전해드리고 싶지만 이 부분은 어차피 이미 선언이 된 부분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스스로 작가님이 할 수 없었던, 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현실로 만들어야 되겠죠. 모빅을 굉장히 소중하게 다뤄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나라에 정말로 큰 문제가 다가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니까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가 잠깐 사이에 이 몇, 모빅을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지 몇, 정말 몇 개월 안 됐잖아요. 근데 이 모빅의 값어치가 굉장히 큰 값어치를 갖게 되었고, 물론 미래를 본다면 굉장히 작은 값어치인데 이제 지금 이 값어치를 굉장히 크게 느끼셔가지고 내 생활의 패턴을 바꾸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는 저도 잠깐 영상을 통해서 듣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이 년, 삼 년 뒤에 만약에 중동에서 진짜 화약고 문제가 터지게 되면, 중동 화약고가 터지게 된다면 모빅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생활 환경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이 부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 가족의 앞날을 내가 책임지려면 지금 이 모빅을 우리가 조금씩 정리하면서 내 생활 패턴을 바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시간의 지평을 약간 더 길게 잡는 거죠. 시간 선호를 약간 더 늘려서 그때를 대비하고 있는 모습을 갖고 있는 게 우리가 진짜로 가져야 될 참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모빅을 지금 정리하시는 분들에게 뭐라고 하고 싶은 말씀은 없습니다. 왜냐면 어느 정도는 그분들이 정리가 돼야 그 다음 모빅의 그, 그 다음 등, 이제 단위로 올라갈 수 있는 또 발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뭐 정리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뭐 필요에 따라서 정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누군가는 분명히 이걸 기회로 보고 있다는 거죠. 일례를 들자면 얼마 전에 불과 뭐 몇 달 전에 모빅이 만 원을 넘지 않았을 때 파시고 많이 떠나셨던 분들 계시죠. 지금 가끔 가다 보면 채팅방에서 당시 굉장히 후회를 해서 지금 모집 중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팔고 계신 분들이 몇 달 있다가 똑같은 후회를 하시면서 매집하실 수 있다는 가정을 꼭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또 돌아가 보죠. 비트코인을 작가님께서 예전에 사시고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한번 보자고요. 주변에서 비트코인 투자하신 분들 중에 작가님보다 수익률 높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 제 주변은 지금 한 명도 없거든요. 아, 무슨, 뭐, 뭐, 유튜브를 통해 접하고 이런 거 말고요. 진짜 본인의 지인들 중에서 작가님보다 수익률 높은 투자를 하신 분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없어요. 근데 작가님의 그 투자 패턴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사놓고 안 파신 거예요.
아, 물론 조금씩 파시죠. 생활비를 내기 위해서 파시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할 거니까요. 중요한 건 지금 모빅을 팔고 나중에 내려가면 다시 사고 그 다음 나중에 또 팔고 또 내려오면 사고 이렇게 하시려고 계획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지금 모빅 자체가 내가 갖고 있는 양이 정말 많아서 어, 워낙 모빅이 지금 이 정도 사만 원이란 금액만 갖고 있어도 내가 갖고 있는 모빅 양 대비 계산을 해보니까 너무 큰 금액이라서 이런 금액을, 이런 돈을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팔아서 내 생활의 패턴을 바꾸건, 바꾸는, 뭐 예를 들어서 차를 바꾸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집을 약간 더 크게 움-, 움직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변화를 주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실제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모빅의 앞날을 봤을 때 이건 너무 낮아 보여요. 낮아 보여요. 정말로 낮아 보여요. 왜냐면 우리 위상이 같거든요. 작가님 말씀해 주시잖아요. 비트코인과 모빅은 위상이 동일해요. 심지어 그런데 장부는 모빅이 더 깨끗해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우리 얼마 전에 작년, 작년 이맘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작년 이맘때 비트코인을 작가님 지혜족보 영상을 통해서 열심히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면서 막 예를 들어서 일 비트코인을 사신 분이 계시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일 비트코인을 어떤 분이 오천만 원 샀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분이 원래 비트코인 얼마 정도에 파시려고 했고 언제쯤 팔려고 했, 했었을까요? 사람마다 다 대부분 틀리긴 하지만 아주 일반적인 경우라고 그냥 평균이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나고 약 일 년쯤 지났을 때 대부분 팔려고 마음을 가지셨겠죠. 왜냐면 지난 과거에 비트코인이 그때쯤에 꼭지점을 형성을 했, 형성을 했었으니까. 그리고 작가님의 영상을 보면서 비트코인을 일 비트코인이든 영 점 일 비트코인이든 내가 투자하려고 모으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투자의 가치로서 그 비트코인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최소한 반감기가 지나고 이렇게 시간을 길게 잡아서 작년 기준으로 한다면 대략 한 삼 년 정도. 예를 들어서 올해 지금쯤 갖고 계신다 그러면 앞으로 한 이 년, 이 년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비트코인을 갖고 있으면서 내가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모빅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자고요. 우리 모빅 지금 몇 개월 들고 계셨었나요? 우리 지금 관악산 행사하고 계룡산 행사했던 게 올 봄이거든요. 그때 기억하시나요? 좀 추워가지고 산 위에서 벌벌 떨면서 작가님하고 상무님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때 막 패딩 입고 있었는데 너무 춥더라고요. 진짜 이제 몇 달 안 됐어요. 지금 반년이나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됐는데, 어, 열심히 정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제가 모빅을 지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샀거든요. 열심히 사니까 열심히 정리하는 분들이 보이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한 뭐 열 개, 스무 개 정리하시는 단위가 아니라 뭐 막 많이 정리하시는 분 계시요. 뭐 오백 개 단위로 이렇게 매도하시더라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오백 개 단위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사드렸는데 더 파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사람마다 시간 선호가 정말 굉장히 다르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느꼈어요. 앞으로 제가 이 방송을 이렇게 녹음을 했기 때문에 오백 모빅을 갖고 있다는 소문이 이제 계속 남아있겠지만 중요한 건 아시죠? 어, 저는 가족 단위로 <laughs> 움직였기 때문에 뭐 오백 개가 지금 금액으로 굉장히 크지만 어, 갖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는 다 작아요. 물론 뭐 시간이 흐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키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 어, <laughs> 여담인데 아무튼 그런 말씀을 잠깐 드린 거가 뭐냐면, 그 앞으로 우리가 모빅을 가지고 극대화된 수익률을 가지려면 작가님하고 똑같이 하면 된다라고 저는 진짜 간단하게 생각하거든요. 안 팔면 돼요. 안 팔면 되고 앞으로 정말 짧게는 오 년이에요. 어, 아시죠? 그때 이제 그 비트코인을 갖고 계셨던 분들의 트랜잭을 확, transaction을 확인해서 이제 모비코인을 주고 안 주고 그 로스코인 좀 정리가 될 거거든요. 그게 굉장한 이벤트가 우리 모빅의 세계에는 있는데, 어, 지금 정리하시는 분들은 언제 모빅을 다시 사시려고 마음을 먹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영상 주제로 말씀드렸던 그 중동의 화약고, 중동 화약고가 터졌을 때 내가 지금 모빅을 정리하고 있는 게 과연 맞는 건가? 라는 고민을 조금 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길게 보실 수 있는 분들도 다양히 계시겠지만 그 부분까지 제가 지금 영상으로 찍기에는 너무 먼 미래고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길게 갈 거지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더 고민하면서 앞으로 작가님의 모습을 우리가 굉장히 부러워했었잖아요. 전에 작가님, 예를 들어서 지금도 작가님 어디 가서 방송에서 작가님 비트코인 평균 평단이 한 오십만 원 됩니다로 얘기하면 다들 놀래잖아요. 저는 모빅도 그럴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 몇 년 뒤에 내 모빅 평단이 몇만 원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다들 정말 부러워하는 눈빛으로 저를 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에 앞서서 만약에 혹시라도 중동의 화약고가 터지게 돼서 우리나라에 큰 변고가 생기게 됐을 때 내가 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굉장히 그 큰 그런 기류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게 저는 모빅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번 주에는 같이 다 고민을 하시면서 우리 모빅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